오늘은 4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, 엉클 찰리도 쉬는 날입니다. 늘 그렇듯이 오늘도 변함없이 샌드위치를 시켰습니다. 주문을 하니 제깍 문 앞으로 배달이 되는 참 편하고 신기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. 아침이면 가끔씩 샌드위치가 먹고 싶어서 배달시켜 먹고는 합니다. 빵이 쌀가루로 만든 것이라 식감이 좋은 듯 쫄깃하니 맛이 제법입니다.
너무 맛있다. 역시 야채 추가, 햄 추가를 하길 잘했군. 내만 무서 미안하다.
뭐지? 뭐지 뭐지?
오늘은 특히 야채가 먹고 싶어서 샐러드도 시켜서 팍팍 긁어 먹고 있습니다.
빨리 잡으려면 다시.
어라, 이거 오늘따라 블랙 올리버도 왜 이리 맛이 좋은겨? 아, 그라고 압구정 샌드위치 사장님 매번 사진 찍어서 리뷰 올리는데 할인도 없어, 쿠폰도 없어, 뭐 좀 없슈.
오메나? 이게 무엇이라냐?